초코야, 오늘 병원 가는 날이야. 준비됐지?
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아이고, 우리 초코 나왔다.
초코, 초코 일로 와.
초코? 안녕하세요.
음, 여전히 잘 먹네.
뭐야? 뒷걸음질.
개 고양이는 보통 자궁을 이런 식으로 그려요. 그래서 쌍각 자궁이라 그래서 보통 자궁이 두 개이기 때문에 다태라 그래서 쌍둥이들이 많이 들어가요. 위에 남기고 자궁각이라는 데 묶어서 요거를 덜어내는 게 중성화 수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여자애들 수술은 저렇게 자궁이랑 난소가 없어졌으니까 이걸로 인한 병은 더 이상 생기진 않아요.
여기 수액 잡아두고요. 제가 진정제를 먼저 쓰는 이유는 혹시 호흡이 조금 나쁘나 안 나쁘나 확인도 좀 하고요. 그 다음에 배 털을 조금 밀어야 돼서.
아이고, 초코.
개 고양이는 사람이랑 달리 뭐 사후나 그 다음에 진정제 쓴다 그래서 눈을 감지는 못해요. 일반적으로. 털이 워낙 지금 좀 많아서요. 좀 털 좀 밀을게요.
네.
뭐 보호자분들도 뭐 수술 같은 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 하는 거는 거기 털 다 미는 거예요. 마취하고 소독하게 되면 한 오 분 정도 되면 시작해 드릴 것 같아요. 하신 건 빨리 깨면 열두 시 반 아니면 한 시 정도 이후면 되실 것 같으세요.
초코야.
자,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
아, 잠깐만. 어떡하지?
발정 중이라서 요 안에 피가 지금 모여 있어서 피가 이렇게 조금 새는 거예요, 자체는요. 보여줄, 보여달라 그럴 줄 알았지? 아.
아.
하루에 두 번씩 해서 오 일 동안 츄르나 캔 같은 데 잘 섞어서 먹여주세요. 이렇게 돼서 이제 뒤에, 뒤를 다리를 힘을 저렇게 못 줘요.
어구, 어구, 괜찮아?
보호자 붕대를 감아놓게 되면.
음. 초코, 집에 가자. 고생했죠? 집에 다 왔어요. 우리 애기.
이렇게 잘 안겨 있으니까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. 끄끄. 끄끄. 알아서 집에 가는 초코.
집으로 가자.
옳지. <laughs> 우유야.